혹은 대장동은 어떻게 해석하십니까?
갑자기 부동산 값이 폭등하니까 생긴 그 이익을 둘러싼 도둑들의 작물투쟁이다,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제가 너무나 잘 아는 게 제가 2010년부터 14년까지 인천시장을 했는데 그때 부동산 경기가 최악이었습니다.
예, 지자체장을 경험하셨죠.
그래서 저는 이재명 성남시장이 부동산 개발을 민간 개발로 만들려고 하는 국민의힘에 싸우면서 단독 공영 개발을 하려고 그랬지만 지방채 발행을 안 해주니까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무슨 돈이 있어 그 엄청난 땅을 수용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성남도시공사는 궁여지책으로 공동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리고 민간 공공 공동개발을 통해 확정이익을 5,500억을 받아낸 것은 너무나 잘한 일입니다. 왜냐하면 왜 추가 이익을 더 환수 안 했냐라고 야당이 공격하는데 다 민간에게 주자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5,500억 확보한 거를 왜 더 못했냐고 하는 것은 적반하장이지요. 그리고 실제로 확정이익으로 하지 않게 되면요, 그것마저 된다는 보장이 없었어요. 그때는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. 그 확정이익으로 하지 않고 비율로 하게 되면 비용을 과대 계상해서 이익을 조금밖에 안 남깁니다. 총수같이 이렇게 잘 나가신 분은 어디 계약을 할 때 확정으로 하지 않죠. 아니, 왜냐하면 인기 작가도 마찬가지입니다. 잘 팔리면 안 합니다.
예, 러닝 개런티 말하자면.
친구에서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? 장동건은 무슨 러닝 개런티로 했고, 그 유오성은 그때는 인기가 별로 장동건이 없었으니까 확정으로 받았는데 나중에 손해봤다는 거 아닙니까?
예.